마지막 말씀에도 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나와 있습니다. 남녀 유출병 걸렸을 때 어떻게 정결하게 되는지 뭐 설정에 대한 부분들 나와 있긴 하지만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1절부터 15절까지를 그냥 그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면 유출병의 정결 규례, 그리고 16절 18절은 설정에 관한 정결 규례, 마지막 19에서 33절까지는 이제 여자의 유출에 관한 이 정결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주석학자들이 해석하기로는 오늘 말씀의 1절부터 15절까지는 남자의 유출병을 이야기하고 19절부터 33절, 뭐 33절은 그 이후의 얘기, 그 전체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 뒷부분은 여자의 유출병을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그 의미를 가지고 이제 남자 유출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해석을 해보면 2절에서 말하는 그 유출병의 설명은 그 남자의 생기에서 생기는 그 질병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뭐 임질 같은 거나 아니면 또 다른 그 질병들을 의미하는 그 뭐 점액 분출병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경에서 이 유출병을 부정한 것으로 정죄한 이유는 오늘 뭐 남자들 이야기는 했지만 이 유출병이 불결한 성윤리 또 육체의 정욕으로 인해서 또 방탕하고 부정한 성생활의 결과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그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또 다른 이유는 이 불결하게 여기는 점액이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것을 종교의식상 하나님의 거룩성과 순결성에서 정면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부정하다라고 여겨졌다는 거죠. 하나는 그들의 죄악된 부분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또 불결한 타락한 몸에서 나오는 또 불결한 액체이다라는 생각, 그 종교 의식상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이렇게 여겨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보면 정말 세세한 것, 사소한 것, 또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늘 정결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해야 되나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 같아요. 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도 보면요, 이 유출병에 있는 사람은요, 이 사람과 접촉한 사람은 다 부정해지고 심지어 침상 자리도 부정하고 또 이 침상에 접촉한 사람도 부정하고 그 자리에 앉았던 사람도 부정하고 몸에 접촉해도 부정이고 또 특별히 되게 웃기는 게 뭐였냐면 그 정결한 사람에게 침을 뱉어서 그 침을 만든 사람도 부정하게 되고 안장도 또 몸 아래에 닿았던 모든 것 손을 안 씻고 만져도 부정하고 그리고 뭐 그들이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물로 씻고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뭐냐면 이 11절에 보면은 다른 것들은 제사장에게 보여야 되고 또 제사장이 정하다라는 것들을 받았어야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11절을 보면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으면 괜찮다는 거예요. 자신의 부정을 제거했기 때문에 깨끗해졌다, 뭐 정해졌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스스로의 부정을 제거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 유출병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사장에게 보이란 말이 나오지 않아요. 나병이나 뭐 그런 피부병 얘기 같은 걸 했을 때는 꼭 제사장에게 보여서 정하다, 부정한 거에서 깨끗해졌다라는 것을 허락을 맡아야지만이 그게 깨끗하게 되었는데, 오늘 이 유출병에 관계된 거에서는 제사장에게 보여서 그 부정한 병이라는 진단을 받아야 벗어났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거는 이게 뭐 그 당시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의사에 의해서 진단을 받는 경우라서 그런 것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것만 특별하게 제사장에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찌 됐건 뭐 남자의 유출병은 이렇고요. 19절부터 33절의 이 여자의 유출을 보면은 19절을 보면은요, 여인이 유출을 하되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질병으로 말미암는 그 피나 점액의 유출이 아니라 생리현상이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월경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성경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불결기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아마 어떤 성경은 그 표현되었을 것 같은데 그것도 결국은 뭐예요? 생리기간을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의 유출병은 아마 그 생리기간에 나오는 출혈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생리가 뭐 어떤 사람은 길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짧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할 텐데 일주일로 잡아놨다는 거예요. 보통 유출이 멈췄으면 그때로 그냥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잡아놨다는 거죠. 뭐 앞에서도 나오고 또 뒤에 뭐 나오겠지만 그 일주일이라는 게 7일이라는 게 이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완전수를 이야기하잖아요. 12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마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생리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이라는 7일이라는 그 정결 기간을 둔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월경이라는 것이 하루만 피가 흘리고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며칠간을 이렇게 흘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러 날 동안 그 피를 흘리는 것이 유대인의 율법 의식상 다른 무엇보다도 가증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또 이것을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그게 왜 부정한 거야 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요, 에스겔서에 보면 에스겔 36장 17절 말씀에 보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우상 숭배한 것을 이 여자의 월경 생리 기간에 비추어서 비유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구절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스겔 36장 17절 말씀인데요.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여자의 그 월경이 완전히 죄다 이렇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피를 흘리지 않습니까? 며칠 동안 흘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우상 숭배에 대한 내용을 하루만 하고 멈춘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그 이어지는 것이 너무나 더럽다, 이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한 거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의 유출병을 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자의 유출에 대해서 이 당시의 문화는, 그러니까 율법은 부정한 것으로, 다른 것보다 부정한 것으로 여겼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요, 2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말씀. 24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이 여인과, 그러니까 불결기에 있는 여인이죠. 생리 중에 있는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래 동안 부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미리 본다면 앞에 20장 말씀 한번 넘어가 보세요. 20장 레위기 20장 18절 말씀. 20장 18절 말씀. 네. 찾으셨나요? 네, 한번 읽어볼까요? 20장 18절입니다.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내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다. 그런데 20장 18절 말씀에는 둘 다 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폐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의 마음이 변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가운데 오늘 그 15장의 말씀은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월경인 것을, 그러니까 생리 기간인 것을 알지 못하고 동침을 하는 가운데 그 생리가 생긴 거고, 그리고 20장에서 나온 거는 알면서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들도 기억을 하시고, 아니, 그 부분들 세밀하게 말씀을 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고의냐 아니면은 고의가 아니라 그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일이냐, 그거를 구분해서 오늘 말씀 가운데는 일주일 동안 부정하지만 20장에서 말씀하는 그 고의로 그런 일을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끊어지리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왜 이러지? 이러지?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뭐 이게 뭐 유출병에 대한 남자 유출병, 여자의 유출병에 대한 말씀, 오늘 15장에 대한 말씀인데 오늘 말씀의 결론은요, 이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1절 말씀 보면 뭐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결론이기도 한 것 같아요. 다 같이 한번 31절 말씀 이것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정결 규례의 목적이 물론 이 유출병에만 국한된 게 아닌 것 같아요. 앞에서 나오는 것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거룩함, 순결함, 뭐 그런 것들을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도덕적, 영적 순결로 나아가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뭐 내 성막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정결 규례 이것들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31절 읽었지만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셨는데 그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또 그것을 깨끗하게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죽는다면 어떻게 죽는 거예요? 부정함으로 죽는다는 거죠. 거룩함으로 죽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한 거이기보다 이게 하나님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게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말이라는 거죠. 이 정결법이 왜 이렇게 까다로워? 왜 이렇게 복잡해? 왜 이런 것까지 해야 돼? 하지만 그 의미를 보면, 그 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정결함, 우리의 성결함, 우리의 성결함을 유지시켜 주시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거룩함, 이 세상에서도 거룩한 것뿐만이 아니라 죽을 때조차도 거룩한 모습으로 죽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곁으로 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아, 너무나 복잡해, 너무나 왜 이렇게 꽉 막혔어 가 아니라 모든 것들이 다 우리를 위한 것, 특별히 우리가 거룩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살고 또 그것도 그렇게 마무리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우리가 알고 이 말씀들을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우리를 위한 거라는 거. 그것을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남녀의 유출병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인 마무리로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부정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시고 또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또 죽음까지도 거룩한 모습으로 맞이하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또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는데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하나 세밀한 부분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늘 성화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서도 또 사람들 앞에서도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